우리가 해야 될 게 쇼츠잖아요. 오늘은 우리가 쇼츠를 합시다 하는 건데, 쇼츠는 유튜브의 것이에요. 유튜브의 숏폼인데, 숏폼은 말 그대로 짧은 형태, 짧은 것, 그러니까 이게 숏폼인 거잖아요. 숏폼은 딴 거 아닙니다. 늘 보시던 거예요. 틱톡도 보실 거고, 인스타의 릴스도 보실 거고, 또 그 다음에 뭐 이런 것들 많이 보시잖아요. 그런 것들을 통칭해서 숏폼이라고 하거든요. 숏폼 영상이라고 하는데, 숏폼의 선발주자, 숏폼의 선발주자가 틱톡인데, 한번 보시면 연령대를 한번 봐주세요. 숏폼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10대, 20대입니다. 그러면 지금 20대 중반 사람들이 숏폼을 좋아한다는 얘기는 앞으로 5년 후쯤 되면 구매력이 있는, 숏폼을 좋아하는 사람이 구매력이 있는 사람이 되는 거죠. 아주 좋은 예로, 우리 어릴 때 만화책을 보면 부모님이 야단을 쳤어요. 어릴 때 게임을 하면 부모님이 안 된다 했어요. 근데 지금은 게임을 좋아하는 부모님과 아이가 함께 게임을 하는 시대가 됐잖아요. 지금 20대 중반 정도의 숏폼을 좋아하는 사람이 앞으로 몇 년만 지나면 시장에 구매력이 있는 사람이 될 거기 때문에, 혹시 이 중에 장사를 하시거나 내업을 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숏폼을 좋아하는 20대가 한 5년이 지나면 이쯤으로 오겠구나를 생각해서 마케팅이다 이런 걸 준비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이거 보셔도 아시겠지만요, 압도적입니다. 10대가 아주 압도적으로 짧은 영상을 많이 보는 거거든요. 틱톡이 출발되고 난 후에 이 사람 저 사람 막 따라 붙었겠죠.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숏폼은 당연히 틱톡입니다. 그 다음에 틱톡이 하니까 인스타가 릴스라고 따라 붙었잖아요. 그 다음에 조금 더 있다가 유튜브도 드디어 쇼츠로 따라 붙었어요. 유튜브는 처음에는 쇼츠를 그렇게 강화를 안 하다가 유튜브도 좀 따라 붙어야 되니까 유튜브가 힘을 내기 시작했는데, 사실 틱톡은요, 중국이 돈이 많잖아요. 중국 거니까 그냥 돈 공세를 한 거예요. 물량 공세. 초반에 틱톡에 가입하면요 5,000원 주고요, 친구 가입시키면 2만원 주고, 실제로 그랬어요. 요즘은 좀 덜한데 불과 작년까지만 해도 틱톡에 가입을 하면 돈을 주는 정도로 강력한 마케팅을 썼거든요. 전 세계 사람들에게, 동네 사람한테 2만원 주는 게 아니라 전 세계 16억 인구한테 2만원씩 준다고 생각해보세요. 엄청난 돈으로 밀어붙였던 거죠. 근데 유튜브는 조금 방향을 달리 썼어요. 유튜브 쇼츠의 강한 방법은 두 가지였는데요. 첫 번째가 유튜브를 사람들이 제일 많이 봐요. 그렇기 때문에 하면 잘 될 수밖에 없었고, 두 번째, 우리 유튜브에서요, 음악을 잘못 틀면 무조건 잠기거든요. 잘려요. 딱지가 붙어서 그 영상을 못 쓰게 되거나 아니면 쓰게 허용하나, 당신이 이걸로 만약에 돈을 번다면 그 저작권을 가진 사람에게 돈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라고 통지가 와요. 유튜브에서는 같은 음악을 15초 이상 못 틀게 돼 있거든요. 근데 15초 이상 못 틀게 돼 있다고는 얘기는 하지만 한 5초, 6초만 지나도 잘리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걸 유튜브가 뒤집어 버린 거예요. 어떻게 뒤집었냐면, 일반 영상 말고 쇼츠에서만큼은 전 세계 모든 음원을 사용하게 해달라 하는 어떤 계약을 했나 봐요, 자기네들끼리. 해서 유튜브 쇼츠를 업로드 할 때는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음원을 우리가 사용할 수 있어요. 공식적으로 1분간. 이게 원래 쇼츠는 무조건 max가 1분이거든요. 1분 안에. 근데 사실 노래 한 곡 중에 1분 정도 들으면 클라이맥스는 다 들은 거잖아요. 귀도 같이 즐겁게 해준 게 유튜브 전략이었는데 다행히 잘 들어맞아서 음악 같은 걸 쉽게 들을 수 있게 만들어줬죠.
여기까지가 우리가 알고 있는 숏폼의 다 대부분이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숏폼이 되게 다양한 형태로 많이들 변하고 있고요. 넷플릭스도 최근에 숏폼이 생겼습니다. 뭐 그거 말고도 숏폼이 많이, 아마존도 숏폼들 만들고 있고요. 근데 우리나라에서 지금 진행하고 있는 숏폼을 하나 보여드리면 네이버 아시잖아요? 네이버 쇼핑도 아시죠? 네이버 쇼핑 라이브까지가 있거든요. 네이버 쇼핑 라이브는 그 홈쇼핑처럼 그 인터넷 쇼핑을 동영상으로 보는 게 라이브 방송인데, 여기서 보시면 요 파란 물결 요 표시 있잖아요. 이걸 숏클립이라고 하거든요. 사실 홈쇼핑에서 물건을 사러 들어가서 1시간 동안 다 충분히 보신 후에 물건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을까요? 그렇게 안 할 겁니다. 실제로 인터넷상에서 동영상으로 인터넷 그 영상으로 물건을 팔 때 평균 시청 시간은 3분이라고 합니다. 살 마음이 있는 사람은 들어가서 구매만 하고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이용해서 숏폼을 만드는 거죠. 누가 만드냐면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는 판매자인 나. 내가 우리 영상 1시간짜리 방송 중에 가장 뜨거웠던 한 11분을 잘라서 요걸 내가 등록할 수도 있고요. 두 번째는 내가 그것까지 귀찮아서 못하겠습니다. 네이버가 알아서 그중 가장 유입도가 많았던 시간 1분을 잘라서 그냥 강제로 만들어도 줘요. 이게 시간이 좀 더 지나면 네이버가 안 만들어주겠죠. 초기니까 네이버가 약간 시장을 좀 끌고 가기 위해서 일부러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그렇게 1분을 만들어주면 1분 미만, 뭐 짧게는 15초, 길게는 30초 만들어주는데, 방송 중에 물건을 못 샀던 사람들도 1시간 동안 방송 보고 싶은 마음은 없는데 이건 짧게 짧게 지나가니까 쇼츠처럼 이 중에 마음에 들면 한 좀 이렇게 짧게 짧게 보다가 구매하는 일이 생긴다는 거죠. 라이브 커머스가 무서운 게 방송 중에 팔리는 게 아니라 방송 끝나고 새롭게 생성되어지는 이 영상들을 통해서 구매가 후에 생기는 거, 이걸 2차 라이센스라고 하거든요. 만약에 지금 여기 저를 촬영하고 있는데 저를 촬영해서 이걸 쓰는 건 그대로 계약이 된 상태예요. 근데 이걸 인스타그램에다 올리겠다. 이거는 저하고 협의를 다시 봐야 되잖아요. 이걸 2차 라이센스라고 하거든요. 혹시 여러분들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이나 이렇게 보시다가 보면 중간중간에 왜 동영상으로 짧게 나와서 뭔가 광고하고 있다가 밑에 이렇게 더 알아보기 또는 구매하기, 전화하기 이런 버튼들 있잖아요. 요거 자체도 숏폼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이것도 짧게 만드는 영상을 이걸 보고 구매까지 끌고 오게 만드는 힘. 그러니까 지금 쇼핑몰이 사실은 좀 늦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게, 예전에는 사진 보고 마음에 들면 쿠팡에서, 지금도 그렇잖아요. 지금도 사지만 사실 요즘 젊은 사람들은 영상을 짧게 확인하고 그 다음에 바로 구매까지 가는 경우가 많아서 쇼핑도 영상으로 많이 바뀐 추세예요. 그러니 여러분들께서도 영상을 좀 만질 줄 아셔야 그리고 나중에 뭔가 내 물건 좀 더 팔고 싶거나 아니면 나라는 사람을 좀 알려야 하거나 할 때 영상을 좀 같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숏폼이 성공한 이유는 세 가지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흔한 그 TV 비율은요, 16대 9죠. 근데 아시다시피 숏폼은 다 역으로 바뀐 9대 16, 세로 화면입니다. 네, 학생들, 어린 친구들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게 넓은 TV 화면보다 세로 화면을 훨씬 더 익숙하게 여기잖아요. 그래서 그 친구들한테 딱 맞아 떨어졌고요. 두 번째가 러닝타임인데 무조건 100% 1분 미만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중독성을 무시 못하는 게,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생각 한번 해보세요. 이게 약간 부끄러운 일인데 1차 세계대전, 2차 세계대전 그때쯤에 사람들 고문할 때요, 뭐 손톱을 빼고 이런 고문 아니라 정신적인 고문을 할 때 어떻게 했냐면, 뭐 영화나 이런 데도 나왔을 거예요. 헤드폰 같은 거 되게 씌우고 큰 소리로 헤드폰을 듣게 하고 앞에다가 그 반복되지 않는 이상한 영상들을 계속 이틀 동안 틀어가지고 사람이 정신이 나가버리게 하는 그 고문 있잖아요. 우리가 우리 손으로 스스로 그 왜 콩나물 있죠? 왜 아이폰 콩나물 있잖아요. 콩나물을 끼고 소리를 바짝 올리고 쇼츠를 틀고는 짧은 그 15초짜리 영상을 2시간이고 3시간이고 정신없이 봐야 되거든요. 지가 지인데 중독하고 있는 거예요. 지가 지인데 고문하고 있는 거고요. 그게 되게 안 좋은 건데 어쨌든 상술로만 봤을 때는 이분들은 성공한 거죠. 우리를 중독자로 만들어 버렸으니까. 다들 그런 경험 있을 거예요. 별 생각 없이 잠깐 시작했다가 한두 시간 휙 날아가 버리는 경우 있잖아요. 세 번째가 접근성인데요. 접근성은 이걸 보기 편하다가 아니라 짬날 때 있잖아요. 엘리베이터 잠깐 탔을 때, 지하철 잠깐 탔을 때, 잠깐 한 5분 기다려야 될 때, 뭔가 하기 좀 뾰족하지 않을 때, 이럴 때 짧게 짧게 볼 수 있으니까 많이들 봤나 봐요. 이렇게 해서 성공했습니다. 그러면 숏폼이 지금 아주 뜨거운 상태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숏폼을 좀 제대로 알아볼 필요가 있겠죠. 제가 일부러 숏폼 중에서도 쇼츠라는 말을 썼던 이유가 유튜브에 좀 특화해서 할 거예요. 최근에 작년부터 올해까지 유튜브에 엄청난 변화가 있었거든요. 근데 우리는 그냥 살고 있으니까 뭐 그런가 보다, 세상이 변하는가 보다, 뭐 이렇게 계시겠지만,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많이 쓰는 앱이 뭘까요?
카카오.
그렇죠.
아,
이게 제일 많이 여시죠? 근데 그거 아세요? 요거 좀 알아두세요. 바뀐 세상을 좀 알아둡시다. 카카오톡으로 대화를 하는 건 안 친한 친구들끼리 대화합니다. 20대 얘기입니다. 20대는 인스타로 합니다.
아,
인스타 DM으로 대화합니다. 잠깐만. 카톡 편한데 왜 인스타 DM으로 하는데? 궁금하지 않으세요?
네.
가드 잠깐 정신이 나가서 저러나? 아니에요. 은근히 논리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인스타 DM은요, 활동하고 있으면 활동하고 있다고 떠 있어요.
언제 활동하고 그만 활동을 멈췄는지도 다 떠 있어요. 그러니 내가 말을 걸었을 때 바로 대답할 확률이 높은 친구에게 말을 빨리 걸어요. 그러면 걔네들이 이상한 게 아니라 우리보다 훨씬 더 유기적이고 경제적으로 움직이고 있었던 거죠. 이게 요즘 애들 이상한 애가 아니라 걔네들 우리보다 훨씬 더 잘 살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카톡이 편하고 익숙하니까 쓰고 있는데 그렇고요. 초등학생까지 가잖아요. 그럼 인스타 DM보다 페이스북 메신저도 꽤 많이 써요. 공식적으로 안 친하면 카톡을 쓰는 거예요. 우리는 그냥 다 카톡이잖아.
아, 예.
그러니까 10대들 이해하셔야 되고요. 또 하나, 20대들에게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쓰는 앱이 뭐냐고 물었을 때 대부분 다 이구동성으로 인스타그램을 얘기하거든요. 근데 보세요. 인스타그램은 한 5등쯤 되네요. 20대들의 전유물이라는 거죠. 이 얘기를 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혹시 20대에게 물건을 팔고 싶으시면 인스타를 노리셔야 되고요. 40, 50대에게 물건을 파셔야 된다면 인스타를 노리시면 안 된다는 얘기인 거예요. 그래서 사용하는 게 초등학생들은 페이스북, 20대, 30대까지는 인스타그램, 30, 40대는 블로그, 40, 50대부터는 뭐 전 연령이 다 쓰는 뭐 카톡 선물하기, 쿠팡 이런 건 당연하고, 네이버 쿠팡은 사실 빼는 게 맞아요. 걔네들 그냥 원래 1등이라서. 그거 아니면 유튜브 같은 거 이런 것도 많이 쓰고요. 그거 아세요? 우리나라 1등 쇼핑몰이 어딘지 아세요? 네이버 아니면 쿠팡이겠죠? 그죠? 둘 중에 한 놈이 1등일 거예요. 걔네들 둘이 계속 1등 가지고 싸우거든요. 일단 패스. 그러면 2등이 어딜까요? 저는 통계치로 말씀드릴게요. 지마켓, 11번가 뭐 많잖아요. 우리가 알고 있는 옥션 그런 거 말고도 많잖아요. 뭐 위메프, 티몬, 뭐 H몰, LF몰, AK몰 많잖아요. 당근입니다.
아,
당근이 쇼핑몰이라고? 당근이 2등이라고? 근데 믿기 힘드시겠지만 2등입니다. 통계로. 그럼 광고를 어디다 해야 될까요? 네, 당근에 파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즘 당근에 뜨는구나.
물건 어디서 팔래요? 그럼 당근에 파셔야 돼요.
그거랑 최대치 얼마라고 뜨더라고.
특히 우리 집이 단순히 이런 물건이 아니라 택배 싸서 내보내는 물건이 아니라 우리 집 미용실이다, 아니면 우리 집 거점을 두고 있는 식당이다, 가게다, 이러시다면 무조건 당근을 놓치시면 안 된다는 거죠. 네, 그런 걸 같이 보자는 거예요.
광고도 다 말라는 거지.
그럼 자, 두 번째 다시 말씀드릴게요. 그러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오래 쓰는 앱은 뭘까요? 오랫동안 쓰는 거. 한번 잡았다 가면 안 놓는 거.
유튜브.
네, 볼 것도 없습니다. 유튜브가 맞습니다. 유튜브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 유튜브를 조금 뜯어보고요. 유튜브를 사용하는 인구는요, 우리나라 인구는 5천만 명입니다. 그죠? 근데 유튜브를 사용하는 인구는 보시다시피 4,300만 명입니다. 5천만 인구 중에 유튜브를 사용하는 인구는 4,300만 명. 그러면 700만 명은 안 보느냐? 아니죠. 4살, 5살, 3살, 2살 이런 애들은 뭘 보는데요? 엄마 아이디로 보잖아요. 그러니까 정신 있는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유튜브를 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러면 또 질문을 할게요. 그 중에 구독자 1000명, 구독시간 4000시간을 채워서 구글이 월급을 주는 수익 계정으로 바뀐 사람은 몇 명일까요? 9만 명입니다. 계산해 볼게요. 5천만 명 중에 9만 명은 대략 0.2% 정도가 됩니다. 상위 1%도 아니고요. 왜 우리나라에서 상위 1%로 산다 그러면 잘 사는 거잖아요. 우리나라에서 공부를 상위 1%로 하면 잘하는 거잖아요. 우리나라에 유튜브로 돈 벌어 먹고 사는 사람들은 1%도 아니고요. 자그마치 0.2%입니다. 그 인원이 유튜브로 돈 벌고 살고 있다는 얘기예요. 저는 구독자가 4,000명이고요. 저는 구글로부터 월에 2만 원 월급을 받고 있습니다. 근데 그 2만 원은 뭘로 주냐면 아까 얘기했던 거 있잖아요. 그 광고 안 보고 광고 스킵 안 하고 보거든.
포인트. 10만.
근데 그거 일부러 날 위해서 안 받느냐? 그거 아니거든. 틀어놓고 왜 잠깐 저기 휴대폰 놔둬가 왜 잡으러 못 가가지고 저 끌어 못 가가지고 이렇게 놔두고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그게 2만 원이에요. 근데 원래 통상적으로는 유튜브에서 계산해 봤을 때 통상적으로 저는 한 10만 원 정도 나와야 정상이래요.
상관없어요.
근데 제가 지금 활동을 많이 안 하고 있으니까 저는 이제 본업이 학교에서 있어야 되는 거다 보니까 많이 못 하는데 저는 10만 원 정도 나와야 정상이래요. 그러면 1000명에 10,000원, 10,000명에 10만 원, 10만 명에 100만 원. 그러니까 사실 있잖아요. 10만 명 정도 되면 되게 큰 건데 100만 원밖에 못 번다고 싶겠지만 아닙니다. 광고나 PPL이나 아주 무서운 수준인데요. 지금 요 회사의 직원이 대충 몇 명 보이세요? 네, 한 5, 60명 보이시죠? 회사 야유입니다. 염이라고 하는 여행에 미치다라는 유튜브 채널입니다.
너무 많이, 위험해.
구독자는 기껏 40만 명 정도밖에 안 됩니다. 우리가 맨날 텔레비에서 100만 명, 100만 유튜버 이런 걸 자꾸 봐서 그런데 우리나라에 100만 유튜버가 넘는 사람은 약 4천 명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 적은 인구에 우리가 환장을 하는 거지, 그게 아니라 사실은 이렇게 구독자가 40명만 돼도 직원을 이 정도로 꾸리면 어마무지한 회사가 되는 겁니다. 우리가 그동안 잘못 알고 계셨던 사실, 유튜브 채널을 운영합니다. 그러면 뭔가 왜 자기 하나, 자기 하나, 촬영하는 사람 하나, 편집하는 애 하나, 이렇게 한 서너 명이서 채널을 운영하겠지라고 생각하시겠지만 40만 명 정도가 되면 채널은 거의 이 정도가 운영이 됩니다. 회사입니다. 대구에서도요 50명이 넘으면 큰 기업으로 분류하거든요.
기업이에요, 기업. 기업이지.
포항에서도 50명 넘으면 포스코 제외하고 5, 60명 넘으면 괜찮은 회사인데 정도 수준인 거잖아요.
그죠, 기업이지. 기업.
얘네들이 다 먹여 살릴 수 있다니까 채널이 운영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제휴하려고 한번 갔었거든요. 요즘 유튜브 채널들이 어디에 뭐냐면 서울 논현동에 다 모입니다. 가보면 다 채널이래요.
응.
거기 가보면 1층에 딱 들어가면 한 30명이 편집하고 있고 마케팅 팀이 있고 막 촬영팀 팀이 있는데, 가서 요거 하나를 PPL, 그러니까 뭐 그 쓰지도 않아 이렇게 놔두고 이렇게 했어요. 요거 얼마일까요? 요렇게 요거 요렇게만 놔두는데 1,000만 원부터 시작이에요. 미친 이 1,000만 원짜리를 왜 쓰냐고요? 효과가 있으니까 쓰는 겁니다. 1,000만 원부터 만약에 심지어 써보세요 하면 얼마일까요?
이렇게. 응. 억이네.
다 얘기가 달라집니다.
억이네.
가능한 이유는요, 실제로 물건 파는 사람들이 인플루언서한테 부탁을 해서 라이브 방송을 켜서 하루 동안 파는 금액이 평균 3억 정도가 됩니다. 하루 동안 파는 양이.
이게 2019년입니다. 지금 아니고요. 2019년인데 우리나라 유튜브 채널은 아니고요. 미국 유튜브 채널이에요. 이 중에 좀 특이한 거 보이시죠? 유튜브에 쇼핑이 달렸어요. 우리나라에는 없었어요. 우리나라에 좀 유명한 채널인데 영국 남자라고요. 되게 유명한 채널인데 여기도 지금 안 보여, 가려져서 그런데 21년도에 봤더니 쇼핑이 달려있어요. 아, 이건 외국만 그런가 보다. 야, 그래도 좀 약간 쫄린다. 이때만 해도 제가 학교에서 2021년에 학교에서 수업할 때 얘들아 곧 있으면 유튜브가 우리나라로 막 쇼핑몰을 들고 뛰어들어올 거야, 조심해, 이런 얘기를 우리가 했었는데 2022년이 되더니 여기 딱 누가 봐도 우리나라 채널이죠. 스토어가 달렸어요. 심지어 2022년 9월, 작년 9월이죠. 1년도 안 됐습니다. 작년 9월에 유튜브가 공식 계정에 띄워버립니다. 우리도 네이버 쇼핑 라이브랑 비슷한 거 할 거다. 그래 알아라. 쇼핑 전선에 뛰어들겠다고 공식 선언을 작년 9월에 했어요. 작년 9월에 하고, 그리고 실제로 올해 2월이 됐습니다. 올해 2월, 4개월 전이죠. 올해 2월에 유튜브에 휴대폰 열어서 유튜브에 왼쪽 그 나침반 모양을 누르시면 옆에 쇼핑이 떠 있을 거예요. 이제 다 떠 있습니다. 그 쇼핑을 탭을 누르잖아요. 누르면 우리가 알고 있는 라이브 커머스 같은 게 뜨는데요. 여기서 또 하나의 변화가 생깁니다. 모든 홈쇼핑은, 쇼핑몰들은 사진으로만 띄워줬고요. 지금 잠깐 변화의 차이를 조금 느끼셔야 돼요. 옛날에는 홈쇼핑에 쇼츠들이 나와서 이 물건 정말 좋습니다. 아우, 품절 임박입니다. 빨리 사가세요. 이랬었어요. 그래서 틱톡이 중국도 왕홍이라는 사람들이 live commerce를 처음 시작했거든요. 걔네들이 똑같은 행동을 합니다. 물건 너무 좋습니다. 사세요. 휴대폰으로 자랑하는 거예요. 우리나라 사람들도 네이버에서 와서 물건 너무 좋습니다. 사세요. 아니, 홈쇼핑이 생긴 게 거의 20년이 다 돼가거든요. 20년 동안 똑같은 방식으로 물건을 팔고 있는 거예요. 좋아요. 사시라고요. 사려니까 우리를 무슨 호구로 하나? 홈쇼핑은 어쩔 수 없이 사는데 live commerce는 뭐가 좋아졌냐면 사세요 하면 밑에 채팅이 달리거든요. 이거 뒷면도 좀 보여주세요. 아, 그러세요. 뒷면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소통을 하기 시작했다고 막 떠들어대기 시작했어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근데 유튜브는 방향을 달리했습니다. 요즘 세대는요, 요즘 시대, 그러니까 저는 작년을 기점으로 보는데요. 코로나가 끝나는 기점으로 마케팅은 콘텐츠다 라고 규정하는 사람입니다. 콘텐츠 자체가 마케팅이 되는 세상이라고 규정한다고 봤는데 아니나 다를까 2023년 2월에 어떤 일이 생겼냐. 이게 찌양이라는 분인데 왜 많이 말도 안 되게 많이 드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런 분인데 이분이 나와서 만약에 이분이 옆에 이런 라면 같은 거 보이시죠? 라면 같은 거 보이는 걸 나와서 틈새라면 맛있어요 이랬으면 제가 엄청 실망을 했을 겁니다. 근데 유튜브가 무엇을 했느냐, 유튜버의 그 크리에이터의 그 본연의 콘텐츠를 손대지 않은 채로 쇼핑을 얹어준 거예요. 찌양이 실제로 이 방송 1시간 동안 아무 말도 안 합니다. 지 혼자 라면 끓여 먹어요. 14개.
연락이 필요 없고 방송이 끝나요.
음.
그때 요 옆에 뭐가 떠 있냐면 그 찌양이라고 치고, 이게 찌양이라고 칠게요. 이게 떠 있습니다. 찌양이 1시간 동안 지 혼자 맛있게 먹어요. 그걸 우리가 1시간 전에 쳐다보고 있어. 이걸 안 누를까요?
네.
누르겠죠. 이걸 이 차이를 느끼셨어야 돼요. 유튜브에 라이브 쇼핑이 생겼다. 이거는 대단한 일이 아닙니다. 네이버도 라이브 쇼핑하고 배민도 라이브 쇼핑하고 카카오도 라이브 쇼핑 다 하는데 이게 뭔 차이인데 하겠지만 유튜브는 달리 갔습니다. 방향을. 달려갔다는 게 이 사람의 컨텐츠를 위해하지 않았어요.
완전 따라하지.
니 하시던 대로 하세요. 우리만 여기다 딱 달아줄게. 근데 여기서 더 무서운 거, 우리나라를 지금 현재 테스트 베드로 쓰고 있는 겁니다.
음.
해보고 되면 전 세계 다른 영역으로 뻗어나가겠다고 우리한테서 테스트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나는
여기서 혹시 다른 곳들과 차이를 못 느끼셨어요? 알고 계시면 좋은데, 우리가 알고 있는 live commerce는 모조리 다 세로 영상입니다. 이건데 유튜브는 가로로 그대로 유지시켜버렸어요.
네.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이거예요. 그러니까 유튜브가 쇼핑몰을 시작했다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음.
컨텐츠를 건들지 않았다. 그리고 경로만 열어줬다.
경험을 했다.
또 하나, 유튜브 쇼핑 라이브가 무서운 게, 혹시 이 중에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알아두세요. 숏폼의 무서움. 이제부터 우리가 숏폼 할 거니까 이렇게 라이브 방송을 하잖아요.
음.
네이버에서도 켜고 유튜브에서도 동시에 켜요.
음.
동시에 켜서 왜 아프리카 TV 하시는 분들이 이것저것 띄우는 것처럼 네이버도 띄우고 유튜브도 띄워서 판매를 하고 나서 그대로 끝내느냐? 안 끝냅니다. 그 중에 가장 하이라이트 부분 1분을 잘라버립니다. 1분을 잘라서 아까 전에 숏폼으로 올린다 그랬잖아요. 그거를 가만히 놔두면 되나요? 쇼핑 라이브 요거를 1분을 잘라가지고, 요거 우리 학생들이거든요. 요걸 잘라서 유튜브에도 띄우고 유튜브 쇼츠에다. 그 다음에 여기 왜 네이버 우리 쇼핑몰에 들어가면 상세 페이지 쭉 있잖아요.
네이버에도
그 사이에 영상을 넣을 수 있거든요. 영상에도 넣어주고, 이거는 인스타잖아요.
인스타에도
인스타 릴스에도 넣어버리고, 이게 영상이 한 번만 나와지면 2차 라이센스가 붙어서 여러 가지로 막 뿌려질 수 있는 거예요. 오늘 저하고 같이 쇼츠를 하게 되면 여기 계신 쌤들은 아마 재밌게 영상을 한 서너 개 정도 만들 거예요. 그 이후에 문제가 생길 겁니다. 뭐 찍지? 뭐 올리지? 모든 크리에이터가 가지는 고민인 건데요. 한 3개, 4개 찍을 때까지 재밌거든. 막 재밌어가지고 막 자기가 편집해보고 막 신이 나고, 그것도 올려가지고 누가 보면 막 우쭈라고 혼자서 좋아요 달린다고 뭐 댓글 달린다고 하면 혼자서 먹방에서 이렇게 하고 있거든. 근데 문제가 이게 한 4, 5개가 지나가고 나면
많이.
뭐 찍지? 그리고 또 혼자 지 나름대로 또 있잖아. 개똥처럼 있어요. 약간 약간 퀄리티를 조금 더 올려야 되는데 카메라를 바꿀까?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막 그러니까 컨텐츠에 부재가 생기는데, 이렇게 live commerce를 하면 좋은 게 내가 팔 물건이 있거나 내 자신을 팔 수 있거나 나의 지식을 팔 수 있다면 자기를 계속 파는 게 제일 좋거든요. 그렇게 팔아서 여기저기서 계속 뿌려대기 시작하면 계속 쌓여서 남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강력한 마케팅 도구가 되는 거죠. 이게 제가 드릴 오늘 마지막 이론의 마지막 얘기인데요. 날짜 한번 보세요. 불과 며칠 전이죠. 거기에 유튜브가 대놓고 뉴스에 띄웠습니다.
유튜브 쇼핑몰 이제 시작합니다. 이거를 공식적으로 유튜브가 알렸습니다. 우리가 아직 모르고 아직 뜨겁지 않다라고 느끼는 건 이제 시작했으니까. 대부분요, 마케팅은 후연입니다. 똑같은 건데 얘도 한 1년 지나거나 2년 지나면 시장이 활성화되어 있을 거라고요. 여기서 돈 벌어먹고 사는 애들도 있을 거예요. 쇼핑몰 지금 하기에 늦은 거 맞아요. 근데 6월 21일에 시작했다면 우리도 한 번쯤 약간 그런 희망을 갖고 한번 해보자는 거죠. 다행히 마침 맞게 딱 지금 채널 다 개설하셨어요. 이제 지금부터 바로 시작하시면 되겠네요. 유튜브가요, 저는 유튜브로 어떻게 하겠다가 아닌 사람인 게, 저는 쇼핑몰을 운영하는 사람이라고 그랬잖아요. 저는 오로지 이걸 인터넷에서 어떻게 팔아먹지 이거밖에 연구 안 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봤더니 보세요. 쇼핑몰을 하겠다고 달라드는 사람이 위험한 이유가 뭔지 보세요. 우리가 알고 있는 쇼핑몰은 요겁니다. commerce가 상거래잖아요. 보세요. 옛날에 오프라인에 장사했잖아요. 쇼핑몰 차렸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도 쇼핑몰 안 하는 사람도 있단 말이에요. 그 사람들은 지금 선생님이요, 지금 쇼핑몰 해도 늦지 않았을까요? 예, 늦은 거 맞아요. 왜냐면 여기 있거든. 지금 쇼핑몰은요, 4세대까지 와 있습니다. 무슨 commerce, 무슨 commerce, 무슨 commerce까지 해서 influencer commerce가 유튜브에 좀 유명한 애들한테 물건 줘가지고 팔아줘. 아니면 지가 팔거나, 아까 전에 보여줬던 거. 이제 이게 시작이죠. 그러면 시간이 또 1년, 2년 지나면 5세대 쇼핑몰이 또 열릴 거예요. 지금 쇼핑몰에서 어쩌자는 얘기인데요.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우린 요 동네에서 놀자는 거고, 또 하나, 오늘의 마지막 자극. 유튜브의 수익을 보세요. 크리에이터가 영상을 만들죠. 우리는 봅니다. 보고 나면 중간중간에 광고를 보잖아. 뭐 실수든 어쨌든 스킵 못하고 광고 넘어갔어. 그 돈은 누가 내는데요? 광고주가 돈 내잖아요. 광고주가 그 막대한 돈을 왜 내는 걸까요? 효과가 있으니까 내는 거잖아요. 그래서 적어도 돈 벌었어. 광고주가 돈 벌면 그 돈을 유튜브한테 주면 유튜브 혼자 다 안 먹고 크리에이터한테 나눠주잖아요. 그 잘 보세요. 여기서 질문할게요. 여기서 보세요. 크리에이터, 시청자, 유튜브, 광고주 요 4명 중에 돈 못 벌고 있는 인간은 누군데요?
시청.
우리밖에 없어요.
쓰고 있지.
아주 유명한 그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마케터가 원래 작년에 이런 말 한 적이 있습니다. 인간의 주목이, 인간의 주의가 21세기의 원유와 같다. 무슨 말이냐면 보세요. 다 돈 벌었어요. 이 중에. 유튜브에 관련된 모든 인간들이 돈 벌고 있는데 그렇다고 우리가 돈 쓴 건 없잖아. 우리가 유튜브 보기 위해서 청취료를 내나 넷플릭스처럼? 아니잖아요. 돈 한 푼도 안 내는데 우리는 다른 애들 돈 다 벌었는데 우리만 배가 살짝 배가 아파. 그러면 잠깐만, 역으로 우리의 시간을 팔아서 얘네들 돈을 벌었다? 우리의 금쪽 같은 아까운 시간을 팔았다? 아니요. 여러분들 유튜브 보실 때 아 지루해 재미없어 이래 보나요? 충분히 즐기셨잖아요. 여러분들은 즐기셨는데 여러분들이 즐기시는 동안 얘네들은 돈 벌었잖아요. 여러분들이 시간을 내어 주목하고 즐기시는 게 돈이 되는 세상이 됐다는 거죠. 누군가는 여러분들 일요일 저녁에 뭐 하세요? 주무시기 전에 잠시 휴대폰 잠깐 좀 하시다가 인스타도 보고 유튜브도 보고 보시잖아요. 보시는 걸 컨텐츠를 소비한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 시간에 누군가는 컨텐츠를 생산해내고 있겠죠. 여러분들 오늘 컨텐츠 생산하러 오신 첫날인 겁니다. 환영합니다.